아니, 코로나19 끝나지도 않았는데 주가가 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까? 왜 부동산 가치는 이렇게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고공행진합니까? 지금부터는 부동산 규제책이 먹혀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머니방에 또 이기욱 기자입니다.
<laughs>
김광석 교수님하고 이번에는 금리 전망 그리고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 네.
2편이죠? 네, 좋습니다.
<laughs>
나눠보시죠.
네. 금리 전망, 어쨌든 금리가 지금 역대 최저 수준으로 지금 쭉 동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 인하 얘기도 나오곤 있지만 어쨌든 인하는 없을 것 같아요. 연내까지는. 그리고 내년에는 좀 뭐 상황을 봐야겠지만 교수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제가 2020년 경제 전망에서도 코로나19 상황과 관계없이도 낮은 금리를 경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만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더 낮아진 건 사실이죠. 왜냐하면 코로나19라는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위한 하나의 변수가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낮은 기준금리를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20년에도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예견되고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전망을 했었죠.
네.
코로나19라는 충격 때문에 통화정책도 팔 걷어붙이고 재정정책도 팔 걷어붙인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기준금리 엄청나게 인하했죠. 이렇게 빅컷으로 기준금리 인하한 적이 없거든요.
네.
그만큼 긴급하게 금리를 인하하고 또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카드는 처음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네.
그만큼 헬리콥터에서 돈을 뿌린 거예요. 소위 말해서. 그리고 재정정책도 마찬가지죠. 4차 추경은 1960년대 초반에 있었고 그 이후로 4차 추경은 처음이에요. 그만큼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은 거예요. 60조 원이 넘게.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 60조 원이 얼마만큼의 규모냐면 18년에서 19년 동안 GDP가 얼마나 증가했냐면 그게 약 20조 원입니다.
증가폭이 네.
그렇죠. 그게 경제성장률 2%인 거예요. 근데 60조만큼을 쏟아부은 거예요. 재정정책만 해도. 이 통화정책 컨셉에서도 돈을 쏟아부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마만큼 대대적으로 돈을 쏟아부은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짜장면 가격이 40년 전에 얼마였을까요? 한 500원 정도 했대요. 물론 다 체감이 다르지만 500원 정도 했고 지금 짜장면이 한 5,000원 정도 한다고 보죠.
네.
짜장면 가격이 10배 올랐어요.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의 짜장면이 지금의 짜장면하고 가치가 더 낮아졌나요? 지금? 높아졌나요?
가치가 비슷하죠.
가치는 거의 똑같죠.
네.
근데 상대적 가치는 오히려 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다른 먹을 게 많고 다른 외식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갑자기 짜장면이 먹고 싶어지네요.
그러니까 짜장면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졌죠. 그런데 왜 가격이 올라갔을까요?
물가, 인플레이션.
가격이 올라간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규모 양적 완화하고 금리 인하하고 통화정책을 강구하고 재정정책을 퍼부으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고 주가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몇 가지 이슈들이 추가적으로 작용하면서 등락이 강조되는 것이지, 기본적인 컨셉은 금리가 낮아지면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금리 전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2021년 혹은 2022년까지도 미국을 비롯한 주요 선진국들이 지금과 같은 낮은 금리를 계속 유지해 나갑니다.
네.
이미 제롬 파월이 얘기를 했죠. AIT. 물가가 상당 기간 올라가는 것이 발생할 텐데 올라가는 현상이 있을지라도 그 물가 상승세를 용인하겠다. 왜냐하면 그동안 물가가 너무 낮았기 때문에 평균 물가를 반영해서 물가가 상승할지라도 금리를 같이 인상하지 않겠다. 그 얘기는 상당 기간 낮은 금리를 유지해 나가겠다. 이렇게 선진국들이 미국이 금리를 유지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만 독단적으로 금리를 인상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코로나19가 끝날지라도 21년, 22년 경기가 엄청 좋다고 하기는 어렵겠죠. 어렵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경기 부양적으로 스탠스를 유지할 것이다. 금리 전망도 역시 낮은 금리를 계속 유지해 나갈 가능성이 가장 높겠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말씀하셨듯이 유동성이 확대되면서 부동산 규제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이 계속 과열화되고 있잖아요.
네.
그럼 내년에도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걸로 보시는 건가요?
21년 전망은 어둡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어둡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네.
자, 금리가 낮은 금리로 유지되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경제를 볼 때는 전과 어떻게 바뀌나 변화를 봐야 되는데 낮은 금리 수준이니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금리가 낮아질 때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금리가 낮은 수준으로 유지될 때는 뭐 좋고 나쁜 게 아닌 거예요.
네. 추가 인하가 없으면 그대로.
그렇죠.
네.
추가 인하가 없는 한 부동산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변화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금리가 인하되는 과정에서 부동산 규제책들이 안 먹혔던 거죠.
네. 네.
그러나 지금부터는 부동산 규제책이 먹혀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이제 금리 인하기가 끝난 상황에서는 이제 부동산 규제가 효과가 발휘가 될 것이다라는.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보려면 이런 금리와 같은 이 소위 말하는 거시경제 여건을 먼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 측 변수를 분석해야 됩니다. 수요가 늘어날 것인가 줄어들 것인가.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가 공급 측면. 그러니까 수요가 아무리 폭발해도 그 폭발한 수요 이상으로 공급 물량이 쏟아지면 부동산 가격은 조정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부동산 전망을 할 때 반드시 강조하는 그 지표가 미분양 주택이에요.
아, 네.
미분양 주택 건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것은 수요와 공급의 결과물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10억짜리 집을 소유하고 있다. 근데 15억짜리로 이사 가고 싶어요. 그러나 10억짜리 집 갖고 있는 사람이 15억짜리 집으로 안 옮겨요. 대출 규제 때문에.
네.
그러니까 결국 수요가 크게 줄어요. 더 중요한 것은 공급이 느는데, 공급이 왜 느느냐면 첫 번째, 신규 주택 분양은 줄지만 아파트 건설사들이 경색됩니다.
네. 네.
그래서 주택 공급을 안 하고 좀 인프라 투자라든가 상용 건물이라든가 다른 시장을 염두해요.
네.
무슨 공급이 느느냐? 소위 말하는 기존 주택 공급이 늘어요. 주로 누구를 중심으로? 법인과 다주택자를 중심으로. 그래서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21년 전망 같은 경우는 제가 이탈점이라고 했습니다. 기존 경로에서 이탈한다. 기존에는 상승 국면이었는데 그 국면에서 이탈해서 이제 하락 국면으로 접어든다. 낮은 금리가 계속 지속되고 다주택자가 공급을 늘려나간다는 얘기는 집을 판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뭐가 발생할까요? 뭐가 문제가 될까요? 부동산 시장이? 전세입니다. 바로. 왜? 낮은 금리가 유지되니까 집주인들이 전세 안 내놔요. 월세 내놔요.
네.
가뜩이나 월세 내놓는 시장에 다주택자들에게 집 두 채 갖고 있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주택자가 집을 하나 갖고 있는다는 얘기는 전세 끼고 갖고 있는다는 얘기인데 전세 매물이 없어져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세 공급이 완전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세입자들에게 굉장한 부담이 가중됩니다. 이거를 제가 정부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전세 시장이 우리나라만의 특징이고 구조적으로 월세 시장으로 전환돼야 된다라는 것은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은 시기에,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급진적으로 전세 매물이 공급이 줄어드는 과정에서는 실질적으로 주거 안정이 더 어려워집니다. 우리 주거 불안의 대상이 집을 한 채 살 수 있는 실거주자입니까? 집을 절대 못 사는 세입자입니까?
세입자죠.
그러면 세입자를 위한 대책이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으로서 더 집중돼야 되지 않나요? 뭐가 먼저입니까? 정책의 포커스가 주거 불안 해소인데 가격이 떨어지는 것만으로 정말 주거 불안이 해소될까? 진정한 주거 불안은 집을 갖고 싶어서도 전혀 못 갖는 세입자들인데 이들을 위한 어떤 정책을 마련할 것인가? 이게 바람직한 방향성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이나 세입자분들이나 조금 어려워지는 한 해가 될 걸로 보이네요.
네, 물론 제가 책에다가는 나름 계층을 분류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실주거자들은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고 다주택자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적합한 그 식사를 해 나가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네. 김광석 교수님과 계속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마지막 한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 예상하시는 가장 내년도 유망한 산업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2021년 가장 유망한 산업은 첫 번째로 저는 지급결제 시장을 꼽고 싶습니다. 소위 생체인식 기술이죠. 우리 이미 공항을 가실 때 신분증 안 가지고 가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이미 공항에 검색대에 그 생체인식 기술을 등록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지문, 정맥, 홍채, 얼굴 인증, 목소리 인증까지 이런 생체인식 기술들이 적용되면서 나임을 인증하는 절차가 가벼워집니다.
네.
그리고 모든 과정이 지금 언택트화되고 있잖아요.
네.
그 언택트화되는 과정에서 오프라인 공간마저도 키오스크가 등장하고 이 키오스크에 생체인식 기술들이 접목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 키오스크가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이제 키오스크가 나를 알아보는 시대가 옵니다.
아.
그러면 실제로 나임을 알아보면 뭐가 달라질까요? 얘가 빅데이터가 누적돼요.
아.
9시에 가면 아메리카노, 12시에 가면 이 버거 세트 맞죠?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딱 가면, 매장에 가면 이거 마실 거 맞아요? 물어봐요. 그럼 그거 고르면 지급결제까지 끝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중국의 Agricultural Bank of China, ABC라는 농업은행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은행임에도 불구하고 ATM기가 나를 알아봐요.
네. 네.
통장 카드, 신분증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키오스크가 고도화되는 거예요. 중국 CBDC 얘기를 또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은행마저 디지털 통화를 발행해요.
아.
중국부터 시작해서. 특히 2021년에는 제3의 인터넷 전문은행 토스뱅크가 또 등장하죠.
네, 토스뱅크.
우리 카카오택시 타면 내릴 때 카드를 따로 꺼냅니까?
아니죠.
아니죠.
네.
등록된 지급결제 수단으로 자동결제가 되죠.
네,
카카오페이에서 재밌는 거예요. 이 규제 때문에 이 시스템을 만드는 건 한 달도 안 걸렸는데 이걸 승인받는데 1년 반이 걸렸어요.
아. 아.
규제 때문에 좀 어려운 영역인 거 맞지만 각 기업들이 어떻게 지급결제 시장을 내가 가져갈까 하는 전쟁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지급결제 산업에 폭풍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고요. 이런 영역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그럼 전체적으로 한국 경제가 내년도에 어떠한 모습을 띠게 될지.
네. 일단은 세계 경제의 흐름이 2020년 IMF는 4.4%라는 가장 충격적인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발표했어요.
네.
이 숫자는요, 얼마만큼 충격적인 거냐면 글로벌 금융위기 2008년 때 그때 세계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073. 마이너스가 그렇게 어려운 숫자예요. 근데 1930년대 대공황 이후에 가장 충격적인 마이너스 4.4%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요. 올해는. 내년에는 반등합니다. 코로나19가 2021년 내내 지속될지라도 반등합니다. 왜냐하면 익숙해졌기 때문에.
네.
기업도 코로나19와 어떻게 함께 경영해야 되는지 터득했어요. 정부도 어떻게 정책해야 되는지 알았어요. 코로나와 함께 가는 거죠.
네.
with 코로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완화되는, 이 충격이 완화되는, 회복되는 국면이다. 2020년 중에서도 2분기가 저점이고 3분기, 4분기 완만하게 지금 회복되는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21년도 회복되는 구간이에요. 다만 5%대의 높은 성장률을 보일 텐데 이것은 기저효과에 따른 반등인 것이다.
기저효과 때문에. 예.
비교연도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거보다 나아지는 것이지 이 세계 경제가 정말 호황이다 이렇게 이해할 필요는 없겠다. 한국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전망은 마이너스 1%대 중반 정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IMF 외환위기 이후 거의 처음 겪는 마이너스. 20년은 역시 기저효과에 따른 완만한 반등세. 그러나 기저효과가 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 성장세가 오히려 낮은 모습. 우리나라는 20년 선방했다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OECD 회원국 중에서 성장률이 가장 높다고 얘기하잖아요.
많이 되죠.
마이너스이지만 다 마이너스니까.
네.
근데 21년은요, OECD 회원국 중에서 거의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기저효과가 덜 작용하는 거예요. 지지부진한 그런 회복세가 진행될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변화에 투자하라. 이 코로나19 이후에 어떻게 경제 구조가 바뀔 것인지 그 구조적인 변화를 적극적으로 모니터링 하시고 그 과정에서 어떤 기회, 어떤 또 위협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기회를 좀 포착하시는 노력, 위험 요인들을 준비된 나로 좀 극복하려는 노력, 그런 게 필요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포스트 코로나 2021년 경제 전망의 저자 김광석 교수님과 마지막으로 한국 경제, 세계 경제 전체적인 전망까지 다뤄봤습니다. 내년에는 어쨌든 힘든 시간이지만 완만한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연상되고 변화에 투자하라 라는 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다른 주제로든 언제든 같이 만나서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머니방인대 이기욱 기자, 김광석 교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